안녕하세요. 이것만 알면 된다. AAS 시리즈 오늘 제21강입니다. 자, 분사구문의 그 부정, 생략, 강조 등입니다. 자, 분사구문은 준동사입니다. 모든 준동사의 부정은 준동사 바로 앞에 not이 붙습니다. 자, 따라서 자, not이나 never가 반드시 준동사 앞에, to부정사 앞에, 자, 동명사 앞에, 자, 분사구문 앞에 이렇게 not이 붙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One afternoon in Detroit in 1953. 1953년도 디트로이트의 어느 오후에 George Reeves, TV's Superman, was making an appearance at a department store. 자, TV 슈퍼맨인 자, 조지 리브스가 자, was making an appearance, 모습을 드러냈다는 표현입니다. 자, at a department store, 백화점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not having his costume on이죠. 따라서 자신의 그 슈퍼맨 복장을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 뜻이죠. 자, 따라서 not의 위치, having이 분사 구문이니까 그 앞에 not이 붙는다. 첫 번째 거 not having이 답입니다. 두 번째, many people graduate from a school or college. 자, 많은 사람들이 학교와 대학을 졸업합니다. 그러나 not knowing what to do with their lives. 그 학교 생활이 자, 자신의 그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지 못한 채 이렇게 됩니다. And 그리고 자, get a job without really thinking about it. 그 점에 관해서 정말로 생각을 해보지 않고서 일자리를 찾습니다. 일자리를 구합니다. 그런 뜻이죠. 자, 여기서 not knowing, not knowing이 답이고 앞 문장과 역접이니까 though 구문을 쓰면 되겠죠. 두 번째, being이나 혹은 having been이 생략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주로 자, PP 어떤 수동태나 혹은 자, 진행형일 경우에 자, 이처럼 자, being이나 혹은 자, having been이 쓰이는데요. 자, 일부 몇몇 사람들은 PP 형태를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분사구문 맞긴 맞는데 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자, PP 자체는 분사구문이 아니고 앞에 being이나 having been 이게 분사구문이죠. 자, 따라서 이러한 그 부분이 생략됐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1번. 자, weather is seen from a spaceship. 따라서 지구를 우주선에서 본다면 the earth is blue. 자, 지구는 푸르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것을 분사구문을 바꿔보면, 자, when 접속사 무조건 없애고 it 하고 저 the earth하고 같죠? 따라서 주어 무조건 없애고, 그럼 is 하고 is가 남죠? 자, is 시제가 같으니까 being입니다. 자, being seen from a spaceship 이렇게 되는데, 자, being은 생략 가능하죠. 따라서 being이 생략이 되면 seen만 남습니다. 자, 따라서 답은 seen이 답이겠죠. 두 번째, 자, as she was educated in France. 자, 그녀가 프랑스에서 교육을 받았으므로 she can speak French very well. 자, 그녀는 불어를 무척 잘한다는 표현입니다. 마찬가지로 as 없애고, 그 다음에 she 주어 같은 거 없애고, 자, was educated하고 can 시차가 있으니까 having been이죠. 자, having been educated in France입니다. having been은 생략. 따라서 답은 educated가 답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the project having been accomplished. 자, they got together for the next one. 그 프로젝트가 완료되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그 다음 프로젝트를 위해서 함께 모였습니다. 그런 내용인데, 자, the project가 accomplish, 성취하다라고 하는 동작을 할 수 없죠. 따라서 the project는 사물이기 때문에 그러한 그 성취 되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답은 PP가 되겠죠. accomplished. 그럼 4번, 자, born in better times. 자, 보다 더 나은 때에 태어났더라면 he would have become a great statesman. 자, 그는 아주 위대한 정치가가 되었을 텐데, 그런 표현이죠. 자, would가 있으니까 if 구문이죠. 자, if he had been born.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의 표현입니다. 다섯 번째, considered a sacred remedy in ancient times. 자, 고대에 아주 그 신성한 치료약으로 여겨졌으므로 tea was always served with much ceremony. 자, 차는 아주 많은 그 행사에 제공되어졌습니다. 늘 항상. 자, 이렇게 되겠죠. 자, consider 앞에 having been이 생략됐죠. 그 이유는 in ancient times라고 하는 과거 부사가 나왔죠. 과거 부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빠릅니다. 그래서 having been이 생략된 꼴이고, 자, 이것을 절로 고치면 because tea had been. 자, 세 번째 부대 상황입니다. 자, 이것만 알면 된다. AAS 자, 36입니다. 자, 36번째. 뭐뭐 한 채, 뭐뭐 하면서, 혹은 뭐뭐이 없이, 뭐뭐 없는 채. 그런 내용인데, 자, 전치사 with를 쓰죠. 자, with 뒤에 사람의 어떤 생명체가 옵니다. 생명체가 오면, 자, 일반적으로 자, 이 생명체가 이 뒤에 나오는 저 분사에 뭐가 된다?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의미상의 주어가 되기 때문에 자, 능동적으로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ing가 많이 오죠. 그 다음에 무생물의 경우 자, 무생물의 경우 이 무생물이 어떤 행위를 할 수 없죠. 따라서 행위를 받습니다. 따라서 대부분 저 PP로 많이 쓰인다. 중요한 것은 자, with 명사 ing 이 구문에서 이 분사 구문의 그 꼴을 결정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입니다. 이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 구문을 한번 봅시다. 자, he lied in bed에서 자, 그는 자, 들어 누웠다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뭐 한 채, 자, with his left leg입니다. 그 왼 다리죠. 왼 다리를 자, bandage입니다. Bandage는 타동사로서 자, 붕대로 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 왼 다리가 무생물이죠. 이 무생물이 동작을, 감는 동작을 할 수 없죠. 따라서 행위 주체가 못 됩니다. 그러면 객체밖에 못 되죠. 따라서 알맞은 꼴은 자, bandaged라고 하는 저 PP 형태가 와야 한다. 자, 이 같은 경우 자, him이 의미상의 주어죠. 자, 생명체입니다. 어떤 동작을 할 수 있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저 동사의 꼴 gaze입니다. Gaze는 어디를 응시하다는 뜻인데, 자, 그가 천정을 응시한 채 자, 누워 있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여기에 어떤 꼴이 들어갈까요? 응시하는 행위를 할 수 있죠. 따라서 gazing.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위에 있는 문장은 뭐뭐 한 채, 뭐뭐 하면서의 동시동작을 나타내죠. 자, 따라서 이 부분을 절로 한번 바꿔보면, 자, 이런 문장이 되겠죠. 자, 그는 들어 누워 있었다. 자, while, 자, his left leg was bandaged 해서, 자, 그의 왼 다리가 붕대로 감겨진 채, 자, 그는 침대에 누워 있었다. 자, 이 문장도 바꿀 수 있겠죠. While he was gazing at the ceiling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천장을 응시하면서 그는 침대에 누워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with 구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자, 여기 있는 저 분사의 그 꼴입니다. 이 분사를 결정할 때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바로 이 바로 앞에 있는 저 명사죠. 이 명사가 생물이냐 혹은 무생물이냐에 따라서 ing냐 pp이냐가 결정이 납니다. 단, 여기도 반드시 뭘 해봐야 됩니까? 검산을 해봐야 되겠죠. 무엇을 검산하죠? 실질적으로 자, 이 생명체가 여기 있는 분사의 그 행위를 하는 주체인지 아니면 자, 이 무생물이 자, 여기 PP의 동작을 받는 객체인지를 반드시 한번 따져보고 마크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저 확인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with the new rule taking effect in 5 months. 자, 이때 전치사 in은 after의 의미죠. 뭐뭐 이후. 자, 새로운 규칙이 5개월 후에 자, 효력을 발생함에 따라 concerns over non-English speaking players, 자, in the league are rising. 자, concerns 하면 어떤 염려입니다. 염려나 우려. 무엇에 관한 over이죠. over는 about의 의미입니다. over부터 in the league까지 괄호를 묶어버리고 concerns를 꾸며줍니다. 따라서 연맹 내에 있는 자, 비영어권의 그 선수들에 대한 그런 염려나 우려가 자, are rising, 제기되어지고 있다는 표현이죠. 자, 이 경우 자, taking이냐 taken이냐 따라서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라. The new rule입니다. 따라서 이 공식대로 하면 taken이 답이죠. 그런데 take effect는 효력을 발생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 새로운 법규가 효력을 발생됨을 당합니까? 아니면 효력을 발생합니까? 여기서 효력을 발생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자, 따라서 taking이 답입니다. 그럼 2번. 자, you have probably noticed Adopt a Highway signs. Adopt 하게 되면 양자로 들이다 혹은 법률 의견 따위를 채택하다 뭐 그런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아마도 자, Adopt a Highway라고 하는 간판, 표지판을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라는 표현이죠. With the names of volunteers groups입니다. 따라서 자원봉사 단체의 그 이름들이 자, listed, 나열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겠죠. Underneath는 아래쪽에, 아래에 자, 나열되어 있는 Adopt a Highway라고 하는 표지판을 자, 여러분들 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with 뒤에 the names라고 하는 이 명사, 사물이죠. 자, 사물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Of volunteering groups 하게 되면 괄호를 묶어버리고 꾸며주죠. 그럼 list는 무엇을 나열하다, 열거하다는 뜻인데 name, 그 이름 자체가 나열할 수 없죠. 나열됨을 당합니다. 따라서 listed가 답입니다. PP 형태.